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지금 이십사 년이 오기까지 우리는 역대급 세 번째 불장의 자리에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때 지금 비트코인 얼마까지 왔나요 여러분들? 오늘 칠천팔백만 원을 넘겨섰습니다. 세 번째 있었던 일이기는 하지만 지금은 이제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장에 왔죠. 이 칠천팔백만 원에 내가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서 적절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 칠천팔백만 원 시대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할지, 어떠한 대응 방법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자세히 좀 안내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장기 홀더분들이 계실 거고, 혹은 지금 이 고점 부근에 들어가셔서 포모가 와서, 자, 여러분들 포모가 와서 나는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돼 라고 해서 들어가신 분들이 있으실 거고, 자, 아니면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제가 다 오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저와 같은 장기 홀더분들이 계실 텐데, 자, 저는 지금 얼마의 평균이 매수, 매수가에 있나요? 사천칠백만 원대에 되어 있고 지금 칠천팔백만 원을 넘어선 이 고점을 갱신을 했습니다. 제가 요때 한 번만 샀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사오면서 위에서도 사고 요 평균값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도 지속적으로 올라갈 때마다 계속 사는 이 분할 매수를 택했는데 저 평균 단가 되게 괜찮죠? 지금 큰 수익을 보고 있는 와중에 이런 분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자, 요때 요때 얼마였죠? 자, 팔천이백만 원이 넘어섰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높았죠. 이때 어땠냐면 분위기가, 자, 비트코인 무조건 일억 넘어간다. 아, 이때 신조어죠. 일억 가자 하면서 외치던 분들, 자, 지금 어떻게 됐죠? 그때 하시던 분들 많이 안 남아 있습니다. 왜? 자, 삼 년이라는 이 대폭락장을 맞으면서 대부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손실 보면서 이 시장을 떠났던 분들이에요. 자, 이런 낙폭을 절대 견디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제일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비트코인 항상 의심하라. 네, 언제든 큰 낙폭을 만들 수 있는 게 이 비트코인이다. 아직은 그렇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 홀더분들은요, 지금 매수 단가가 저와 비슷하신 분들은 계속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왜? 비트코인은요, 지금 이, 일단은 디지털 금에 이제는 지위를 가지고 들어갔죠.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일 trillion 달러 정도 되죠. 자, 이 시장의 규모는 천삼백조 정도 된다. 비트코인만. 자, 골드는 십일 trillion입니다. 앞으로 자, 열한 배 정도 남았습니다. 열한 배 정도가 상승을 할 거로 다들 예측들을 하고 있잖아요.
자, 장기 홀던 분들은 한 열 배 정도 상승까지는 저는 볼 수도 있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무겁게 가져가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일부 익절을 하신 이후에, 자, 요 기점이 됐었을 때, 자, 언제죠? 전 고점. 전 고점이 진짜 중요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이 상단 매물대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돼요. 지금 요 고점을 돌파했잖아요. 근데 여기가 매물대가 생각보다 약했습니다. 왜냐면 어, 이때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많이 던지고 이 시장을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래요. 자, 고점도 매물이 있어야 던지고 매도벽이 얇아져야 뭐 쉽게 뚫고 막 들어 올린다 이런 차트 분석들을 많이 하는데, 너무 오래된 고점이라서, 몇 년 된 고점이라서 생각보다 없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들어 올리는, 생각보다 쉽게 쉽게 들어 올리잖아요. 쭉쭉 들어 올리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 고점을 넘기면 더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이 고점이 지금 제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상단 매물대가 없으니까 쉽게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고점 진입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들 에코프로 보신 적 있으시죠? 에코프로가 한때 한국에서 엄청 이 주식에서 핫했었는데 어땠죠? 좀 늦게 들어가신 분들 어 어 어 하다가 여기서 한 십삼만 원대 들어가셔가지고 쭉 위로 올라갔다 그냥 이렇게 바로 떨어졌잖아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도요. 어 어 어 이렇게 올라가다가 쭉 떨어지고, 자, 올라가다 쭉 떨어지고 떨어지고 세 번을 떨어지고, 자, 이렇게 일 년 올리고요. 자, 보세요. 자, 정확하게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일 년을 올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년을요 천삼백 퍼센트 올렸습니다. 그러고서 다시 올라갔지만 떨어질 때 삼 년이 걸렸습니다. 자, 여기도 정확하게 지금 일 년입니다. 이 일 년이라는 시간을 이렇게 올려놓고 낙폭이 떨어지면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 있다. 자, 첫 번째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요 매물대를 지금 찢어놨다는 거. 자, 대추세선에 이 저항선을 뚫어놓고 올렸기 때문에 이 저항선 안으로 들어온다. 혹은 자, 추세선을 두 개로 그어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긋고 빨간색 이렇게 그어놓으면, 자, 요거는 단기 추세선, 장기 추세선으로 놓고 봤을 때 어디를 매물대로 볼 것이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굉장히 많은 전략들이 나와야 돼요. 자, 어디를 매물대로 보고 지지 저항을 볼 것이냐, 그렇게 해서 나오는 전략을 가지고서 접근을 하셔야 돼요. 현물이니까 그냥 버틴다. 버티면 올라가겠지. 자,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은 지금 그런 상황이 괜찮을 수 있어요. 왜? 먼저 언제든 최고점을 갱신하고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알트코인은 이러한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절대 안 된다. 알트코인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메이저로만, 메이저 코인으로만 운영을 하시고, 그게 바로 제일 큰 전략입니다, 지금. 자, 그래서 신규로 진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비트와 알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일 좋은 전략은 뭐냐면, 자, 비트코인은요, 여기서 일단은 빼든지 자, 여기서 차익 실현해 놓으시고 알트코인으로 지금 상승세를 가져가셔야 되는데 여기도 조건이 있어요. 비트코인이 여기서 너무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어줘야 됩니다. 자, 너무 떨어지지 않고 자, 요 박스권 안에서 버티고 있으면 알트코인들은요, 저 밑에 있던 애들이 쭉쭉 가서 붙을 거예요. 알트코인도요, 그냥 아무거나 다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좋은 섹터가 있고요. 카테고리죠. 카테고리들을 잘 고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 세력들이 얼마나 매집을 해 놓았는가, 네, 이런 것들 보면서 전략을 잘 짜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익절 손절에 대한 전략을 말씀드리면, 자, 현 구간에서는 다우 이론적으로 접근을 하면 자, 저점을 깨지 않고 이 상승세는 계속 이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저점이 됩니다. 여기 깨지 않는 이상 계속 홀딩입니다. 자, 장기 홀더분들 혹은 자, 좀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도 자, 요만큼에서 여기 떨어졌을 때는요, 자, 요 구간 하향 돌파 시 자, 밑으로 요만큼까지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자, 저점에서 다시 매수하시면 되는 전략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굳이 뭐 떨어질 때 계속 뭐 물타거나 하지 마시고, 자, 저점 매수 전략. 자, 이렇게 해서 추세선 안으로 들어와서 요쯤이 괜찮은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뭐 항상 실시간으로 저희가 안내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정보방, 자, 숫자 일 번 눌러주시고 자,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어떤 식의 전략을 짜셔야 되는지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남들은 다 돈 벌고 있을 때 여러분들만 못 벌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한 시점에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요. 자, 저희가 이번에 오프라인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서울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삼월 초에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강의 일정은 저희 커뮤니티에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신청하실 분들은 자, 지금 총 백 명 선착순이기 때문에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신청은 일단 저희 커뮤니티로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자, 하단에 보이시는 더보기란에 구글 시트 작성 혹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오프라인 강의 신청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불장의 가운데 서 계시는 여러분들 꼭 수익 내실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이 불장이 끝나기 전까지 잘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꼭 성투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